건물 지을 때 쓰던 석면, 지금도 우리 주위에 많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석면은 과거 건축자재, 슬레이트 지붕, 보온재, 학교 내부 천정 텍스로 많이 사용된 광물입니다. 하지만 확실히 암을 유발하기 때문에 WHO가 지정한 일군 발암물질이에요. 그래서 오늘날 대부분 나라에서 사용이 금지되었습니다. 석면가루를 들이마시면 배출되지 않고 평생 쌓이게 됩니다. 폐암, 악성 중피종, 석면폐증 같은 치명적인 질병을 유발합니다. 누가 조심해야 할까요? 과거 석면 노출 위험 직종 종사자, 천구백팔십 년대 이전 주택에 살고 계신 분, 낡은 슬레이트 지붕 건물에 노출되는 분, 오래된 건축물 철거 작업할 때 작업자와 주변 거주자, 이런 환경에 노출되면 석면 흡입 위험이 있습니다. 예방 방법은 무엇일까요? 오래된 건물 리모델링 전에 석면 조사 꼭 하시고, 석면 의심 건물은 석면 조사기관에 의뢰한다. 확인되면 석면 철거 전문가에게 맡긴다. 석면은 한 번 마시면 수십 년 후 폐를 공격합니다. 숨만 쉬어도 위험합니다. 아는 만큼 건강해진다. 백세건강 클리닉입니다.